자체 기술력으로 AI 기술을 적재적소에 공급하는 ATA의 서비스. 토탈 AI 검색 솔루션. 한 번에 세 개 에이아이가 동시에 답변합니다. GPT, 클로드, 제미나이 등 열 개사 이상의 AI 모델을 프롬프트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어요.
대학교 중국 디지털 문화 콘텐츠 과목의 강의 자료야. 중간고사에 나올 만한 서술형 다섯 문제 만들어주고 예상 답안도 천자 이내로 작성해줘.
각 에이아이의 특장점을 비교할 수 있어 본인에게 맞는 AI 찾기에도 유용합니다. ATA 추천 프롬프트는 물론 개인화된 프롬프트로 나만을 위한 AI 비서로 활용 가능합니다.
신입 채용 관련 정확한 최신 정보만 검색해주고 내 세부 스펙에 맞춘 취업 가이드 제공해줘. 이건 내 기본 스펙과 경험들이야. 희망 취업 분야도 참고해줘. 그럼 나 이제 어디 지원할까?
에이아이로 산업 전반의 혁신을 꿈꾸는 ATA와 함께 다음 혁신의 주인공이 되어 보시겠어요?